안녕하세요. 롱폼으로는 첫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일본을 좀 못 간 지 오래돼서 어, 생필품이랑 간식을 좀 직구를 했거든요. 그걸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얼마, 얼만큼 샀냐? 네, 굉장히 많이 샀거든요. 일단 이만큼, 이만큼 직구를 해왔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저희 어머님의 요청으로 인하여 이 직구를 하게 되었는데 바로 이 랩입니다. 사란랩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요거를 샀습니다. 이 랩의 장점이 뭐냐면 어, 한국 랩 같은 경우에는 한번 찢으면은 이렇게 쭉 늘어나는 느낌에다가 서로 만약에 붙으면 잘 안 떼어지잖아요. 근데 걔는 이런, 얘는 이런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잘 뜯기고 그리고 잘 붙여지기도 하고 또 만약에 서로 붙었을 때 잘 뗄 수도 있습니다. 뭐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게 그림으로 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전자레인지에 사용해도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안심하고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다음 이것도 떨어져서 저희 어머니께서 좀 요청을 하신 거거든요. 바로 요거 골든 커리입니다. 다른 카레도 한번 먹어봤는데 제 입맛에는 이게 제일 좀 진하고 일본스러운 카레 맛이 가장 강했습니다. 집에 어린아이가 있거나 좀 매운 걸 못 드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운맛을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게 제일 낮은 단계예요. 아마이구치가. 그래서 요거 선택하시면 좋고, 어, 그래도 나는 조금 살짝, 살짝의 그런 매운맛이 좀 가미됐으면 좋겠다 하면은 저는 추카라 이거 추천드립니다. 이게 까보시면 이렇게 반, 반씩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요렇게. 그래서 총 고형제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 한 팩을 많이 사용하시게 되는데 이 한 팩을 사용하실 때 여기 보시면은 칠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참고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욕실에서 제가 사용하는 건데 바스로망이라고 해가지고 입욕용품이에요. 아무래도 일본이 이런 욕조 같은 거를 많이 사용해서 이런 제품이 되게 저렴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도 직구했는데 칠, 팔천 원에 샀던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삼십 회분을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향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가 써봤던 것 중에 괜찮았던 거는 시어버터 향 굉장히 괜찮았고 유자도 좋았습니다. 향도 되게 좋고 색깔도 되게 예쁜 형광 오렌지색 그런 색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산 거는 콜라겐이 함유된 거라고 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까보면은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여기 위에 이거를 잡아서 뜯으시면은 요만큼만 이제 구멍이 뚫리게 돼서 요거를 요 뚜껑 위에다가 뿌려가지고 이거 욕조에 넣으시면 돼요. 이 뚜껑에 용량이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이만큼 넣으라고 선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넣어서 넣어주시면은 된다. 저는 근데 삼십 회보다는 더 많이 쓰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그냥 이렇게 그냥 뿌릴 때도 있어요. 이거 귀찮아서. 그렇지만 문제없다. 이거 추천, 추천드립니다. 저렴하기 때문에. 생후 삼 개월 이상 아이랑 같이 쓸 수 있다. 그래서 혹시라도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요 콜라겐이나 아니면 요런 마크가 있는 제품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후기가 되게 많고 저렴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원래 저는 모모프린이라는 거를 즐겨 사용을 하는데 일본 가서 왕창 구매했는데 벌써 다 썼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일단 하나 이거 저렴해서 한번 얻어왔습니다. 이게 한 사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한번 나중에 좋으면은 후기 들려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이제 이거는 뭐 다들 아시죠? 엄청 큰 유부가 들어있는 우동입니다. 되게 짭짤한데 이게 또 굉장히 땡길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세 개 정도만 직구를 해봤고요. 이제 이거는 많이 못 먹어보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니신 컵라면에서 나온 건데 세 개의 그런 컵라면을 만든 거거든요. 토마토 파스타 맛도 있고 뭐 커리 맛도 있고 한데 저는 그 중에서도 이 똠양꿍을 추천드립니다. 똠양꿍을 혹시라도 좋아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거 한번 진짜 드셔보세요. 저는 근데 고수는 잘 못 먹거든요. 근데 고수 향은 별로 나지가 않고 물 붓고 나서 맨 마지막에 이제 다 익었을 때 요거를 후첨으로 넣거든요. 그때 요걸로 어느 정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아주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그림에 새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건더기도 많고 진짜 건더기가 많아요. 건더기가 많고 은근히 이게 작은 컵인데 그 내용이 진짜 내용물이 꽉꽉 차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 먹어도 배가 부르다 말씀을 드립니다. 젤리입니다. 젤리. 젤리 좋아하시면 진짜 이거 제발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일단 하나씩 소-, 소개를 해드릴게요. 콜라 맛이랑 포도 맛이거든요. 치네 면 그거를 형상화해서 만든 거예요. 근데 콜라 맛도 있고 뭐 포도 맛도 있고 사이다 소다 맛도 있고 또 뭐 복숭아 맛도 있는데 저는 이 두 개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특히 이 콜라 맛 추천드립니다. 콜라 젤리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꼭 드셔보세요. 되게 그 깔끔하게 떨어지는 맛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에도 잘 안 달라붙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이 이렇게 지퍼팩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쏙쏙 뽑아먹고 다시 닫아 놓을 수 있다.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거든요. 한번 먹어보면 음, 완전 맛있어요. 이렇게 젤리가 나옵니다. 추천이에요. 이렇게 닫아 놓으면은 아주 좋다. 다음은 제 최애 초코과자거든요. 이거는 안에 보면 이렇게 낱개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건 밀크 초콜릿 맛이고 얘는 다크 초콜릿 맛이에요. 가장 우리나라에 비슷한 과자가 빈츠일 것 같아요. 근데 빈츠보다 훨씬 초콜릿이 되게 고급스러운 맛이고 잘 녹는 초콜릿이에요. 포장되어 있는 거 말고도 이런 식으로 팩에 들어서 나오는 것들도 있거든요. 조금 더 달고 과자가 되게 파스스하면서 달콤하게 잘 녹아요. 그래서 저는 그걸 옛날에 좋아했는데 아무래도 한 번에 먹어야 될 것 같이 포장이 되어 있어서 좀 부담스러운 면이 있었어요. 근데 얘는 이제 이렇게 개별 포장되어 있다 보니까 누구 조-, 주기도 좋고 회사 가서 먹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커피랑 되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거 안 드셔보신 분 있으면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드셔보세요. 여기 한 봉에 열한 봉지 정도 들었, 열한 개 정도 들었거든요. 이 맛 말고도 뭐 시즌별로 메론맛, 뭐 딸기맛, 뭐 말차맛 이렇게 뭐 화이트 초콜릿 맛도 있고요. 정말 다양한 맛이 나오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
다음은 이거 되게 에스엔에스 되게 화제였던 사탕이거든요? 보면은 이게 굉장히 유명해서 한국에도 들어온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지에스에서 한번 봤거든요. 보면은 시오 토마토 아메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소금 토마토 사탕이다. 매력적이에요. 한번 먹어봤었는데 지은이가 추천해서 굉장히 맛있었고, 그래서 어, 이번에 이거 사야지 하면서 보니까 이 제품이 있는 거예요. 그 파인애플 맛이 다른 맛도 있었는데 아무래도 좀 상큼한 맛이랑 그 소금이랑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이게 지금 따져 있는데 아까 제가 재촬영을 해가지고 처음에 촬영할 때 딴 거거든요. 보시면은 일러스트도 굉장히 귀엽습니다. 누구 이렇게 하나씩 주, 주면은 굉장히 너 센스 있다 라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먹어봤는데 이게 훨씬 맛있어요. 제 입맛엔. 이거는 약간 먹어본 맛이기도 하고 이 파인애플 소금이 조금 더 달콤한 맛이 배가 되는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저는 더 추천드려봅니다. 전 이것도 재구매할 것 같아요. 좋아하는 그 감자과자예요. 바로 자가리코인데, 어, 자가리코 되게 여러 가지 맛이잖아요. 근데 제발, 제발 여러분들 이걸, 이걸 사세요. 이거. 타라코 바타. 이거 그 명란 버터 맛이거든요. 물론 명란을 안 좋아하시는 분은 불호이시겠는데 좋아하신다 하면은 꼭 드셔보세요. 그리고 아, 나 이 맛 말고 다른 맛도 추천할 거 없냐 하시면은 이거 쇼유맛, 간장맛 추천드립니다. 이거가 나름 되게 자극, 자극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좀 계속 먹으면 물릴 것 같은데 어, 근데 맛있어요. 저는 보통 요걸 먹다가 조금 질리면은 요거를 한 번씩 탁 카운터를 쳐주는 그런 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양도 은근 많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먹어보지는 않았고 기본 그 자가비는 다 한번 먹어봤었거든요. 그거는 제 입맛에 괜찮아가지고 한번 바타쇼유아지 이걸 한번 사봤습니다. 버터 간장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그런 거라서 한번 시켜봤고, 감자 과자 좋아하시면 진짜 이거 꼭, 꼭 한번 제발 꼭 한번 드셔보세요. 네. 이거는 한번 오사츠 포테토라고 돼 있어서 어, 고구마 포테토 칩 이런 느낌이어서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뭔가 귀엽고 맛있을 것 같아서 사봤어요. 그 군고구마 맛이라는 거예요. 이게 군고구마가 맛이 없을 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진짜 일본 사람들이 군고구마에 진짜 진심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진짜 맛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먹는 재미가 있는 게 또 이렇게 손가락에 저희 꼬깔콘 마냥 꽂아서 먹을 수 있어가지고 요것도 한번 재미있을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나중에 맛있으면 추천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모두 마쳤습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봬요. 안녕.